자, 보자. 어, 이게 수원 칠십일 페이지 이 번 문제네. 등차 수열이고 모든 에이십의 합구하세요 그래. 자, 에이십의 합구하세요 라고 돼 있고, 알겠지? 어, 모든 항이 정수고 공차가, 자, 에이엔 전부 다 정수. 그리고 공차 정수인데 얼마냐면 마삼이래, 이렇게. 자, 그 다음 조건이 뭐냐면 어, 에이엔 작다 영. 자, 이거 만족시키는 어, 이거 만족시키는 n 최소값, 자연수겠지, n. 어, 최소값이 n 최소값이 얼마냐? 이십이다. 지금 이렇게 돼 있다. 자, 이제 풀어볼 건데, 아, 일단은 우리가 일반항을 적어보면, 자, 에이엔은 자, 초항에다가 그리고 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그리고 d 적으면 되겠지. 이렇게. 자, 요건데 정리를 좀 해볼까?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에 삼 있고 더하기 a인데, 자, 우리가 알다시피 모든 항이 정수고 공차가 정수니까 싹 다 정수입니다. 여기 있는 문자들은 전부 다 정수, 뭐 자연수, 정수 이런 거야 지금. 자, 근데 이제 이게 음수가 되는 최초가 얼마냐면 n 값이 이십이래. 그럼 너네 이런 거 부등식으로 나오면 좀 힘들다 이가. 그래서 너네 그냥 이렇게 는 적고 어차피 기점 찾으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는을 적고 어, 이거 만족하는 n 최소인데 그냥 이십 넣어봐봐. 그럼 기점이 나올 거야 이가. 그래서 이십을 넣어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육십 더하기 삼 더하기 a는 영 이렇게 될 거고, 우리가 a를 한번 구해볼까? 자, a는 걸로 정리해볼게. 자, 그러면은 오십칠이 되거든. 그럼 너네가 이제 이걸로 상황을 봐서 봐봐. 만약에 첫째 항이 오십칠이라고 해볼게. 이제 봐봐. 자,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땡땡땡. 이거 열 번째도 물어봐서 십도 적을게 내가. 땡땡땡 하고, 자, 봐봐. 그럼 첫 번째 항이 만약에 오십칠이라고 해볼게. 이렇게. 공차가 마삼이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오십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오십일이 될 거야, 이거 항의 값이. 이해됐니? 어. 그러다가 한번 봐봐. 몇 번째인지는 모르지만 일단 오십칠 이거 삼으로 나눠 떨어지는 거 알겠지? 그러면 영 번째, 영 번째가 아니고 영이라는 항의 값이 나오겠지 무조건. 이해됐지? 그럼 그 이전에는 뭐겠노? 삼이라는 항의 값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갈 거라는 거야. 수를 나열하면. 이해됐니? 자, 그럼 이거를 삼으로 나, 삼으로 나눠볼게. 그러면 삼으로 나누면 삼, 일은 삼, 삼, 구, 이십칠이니까 어, 십구거든, 십구. 그러면 여기가 열아홉 번째 넘버라는 거지, 항이. 열아홉 번째 항의 값이 삼이 된다라는 거야. 이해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면 이게 스무 번째 항의 값이 이십이고 스물한 번째 항의 값이 마삼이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점이 오십칠인 건데 우리가 이제 여기를 다시 살펴봐야지. 어.
이십 번째가 최초의 음수 나와야 된대. 근데 이십 번째는 최초의 음수는 좀 아니네. 아쉽지? 어, 딱 영 나왔다 얘가. 얘는 이십일 번째부터 그렇잖아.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로 읽어줘야 되지 않겠니? 그 말은 얘가 오십육부터가 이제 스타트가 된다는 거지. 육이 완전 키네 이거. 미끌미끌하노 이거. 어. 됐지? 그러면 하나 줄어든 여기가 오십삼일 거고, 그 다음 여기가 하나 줄어든 어, 오십. 자, 이렇게 될 거야 얘가. 땡땡땡. 이해됐니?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하나 줄어든 여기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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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줄이 와 일로 이것이. <laughs> 이게 이 줄이지. 이게 이 줄이다 지금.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마이너스 일로 읽혀지고 여기는 마삼이 되겠지. 이해됐어? 어, 드디어 이십 번째. 아까 최초가 음수가 나오는 항이 이십 번째가 나오게 되, 되어 있다 이거 이제. 됐지? 그럼 우리가, 우리가 원하는 거지 이게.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하나 줄어든 게 만약에 초항이 오십오라고 한다면, 됐지? 그럼 여기는 오십이, 여기는 사십구 이래 될 거야 얘가. 어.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 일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하나 줄어서. 여기 마삼이 아니고 마, 이거 마, 뭐고 마사지 이거. 여기는 마이너스 오 요렇게 될 거야 얘가. 이해됐지? 자, 그래서 요 상황이 있다라는 거지. 어, 최초의 항의 값이 음수가 되는 넘버가 이십이 되는 상황이잖아. 이렇게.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있지. 오십사가 초항이라고 한다면 여기가 하나 줄어서 영이 되고 여기가 마삼이 되고 여기가 마육이 되겠지. 이렇게. 자, 이십 번째 최초의 항의 값 음수 나오는 거 됐지? 그러면 그 다음 줄 여기가 오십삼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돼버리지. 그러면 항의 값이 음수가 되는 최초가 이십이 아니라 십구가 되겠지. 이해됐지? 그래서 그 다음은 하면 안 되겠지. 우리가 원하던 거는 요 상황이다 라는 거. 어. 그러니까 부등식으로 뭘 풀라 하지 말고 어쨌든 부등식도 방정식처럼 기점을 찾아야 될 거야 얘가. 그래서 는을 이용해서 이십 놓고 풀어서 상황 파악해주면 된다 얘가. 결국에 이 오십칠의 경계선에서 뭐가 와, 오십칠의 경계선에서 뭐가 왔다 갔다 할 거라는 거야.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자, 근데 열 번째랬다 얘가. 일단은 열 번째인데 우리 여기를 먼저 구해볼까? 여기를. 어, 여기를. 자, 그럼 초항이 오십칠이고 공차가 마삼인 거 열 번째 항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우리는 자, 초항 더하기 어, 열 번째지. 엔 마이너스 일에 d 이렇게 되니까 오십칠에다가 마이너스 이십칠 계산하면 삼십이지. 여기 항의 값이 삼십이거든. 그럼 여기 하나 줄어들었지. 여기 이십구, 그 다음에 이십팔, 그 다음에 이십칠 이렇게 되겠지. 자, 모든 에이 십에 합구하세요 라고 됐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요거 요렇게 세 개 합치면 되겠지. 그치? 요거 합치면 오십오가 오십오에다 얘 더하면 되겠지. 그러면 칠십에 팔십사, 팔십사가 답이겠네. 그치? 정답은 팔십사가 됩니다. 됐죠? 이렇게.